어떻게 해서나 수급비를 타먹어야지, 어떤 방법이라든지 타먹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시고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오지누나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 제목을 탈북자들만 보세요 라고 달았는데요. 혹시 탈북자분들만 보시나요? 아니죠? 네, 남한분들도 보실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제 이 영상이 삼만 사천 명 되는 탈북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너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탈북자들에게 이 영상은 어쩌면 자성의 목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영상을 만들기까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이 말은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 영상을 만든 겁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국회에서 일 년 반 정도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탈북민 업무를 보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탈북자들이 오게 되면은 받는 혜택, 그리고 정부가 주는 탈북자들에게 해주는 이런 배려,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그 당사자인 탈북자가 어떤 태도로 이 사회에 적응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깊이 깊이 고민한 그런 내용들을 오늘 여기 영상에 담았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에 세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탈북자들을 보게 되면은 칠십 퍼센트가 모두 여성입니다. 그리고 여성 탈북자들은 대부분 육아를 하죠. 저도 아이가 네 명인데요. 제 주변의 탈북자분들이 아이가 세 명인 사람은 수두룩하고요. 네 명인 사람도 저처럼 있는가 하면 다섯, 여섯 명인 탈북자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탈북자분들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아이들을 키움에 있어가지고 엄마의 자세가 어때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겪었던 모든 것들을 망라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잘 아시겠지만 탈북자분들은 한국에 오면 굉장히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사회에서도 어려운 사람, 그래서 그 계층으로 분류가 되고요. 그 이유 때문에 기초생활수급자라는 생활을 굉장히 오래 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도 탈북자분들이 알아야 될 부분이 꼭 있어서 그것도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와서 정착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분도 있고 육아적인 부분도 말했는데 마지막 우리가 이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성장이 되는 길을 모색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저도 공부하고 그리고 대학원까지 졸업하면서 겪었던 이야기들을 전달해 줌으로 인해서 탈북자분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아, 내가 지금 해야 될 것은 무엇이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 하겠습니다. 육아는 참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이나 북한이나 그리고 전 세계 어디 가나 육아의 부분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일 거예요. 아이를 어떻게 성장시키고, 그리고 제일 처음에는 태어나서 이제 어린이집 보내고 유치원 보내고 학교 보내고 중학교 보내고 고등학교 보내고 이런 것들은 부모로서 겪는 굉장히 어려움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탈북자분들은 본인이 정착을 해야 되면서 또 아이까지 키워야 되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십칠 년 동안 아이 네 명을 키우면서 터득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큰애와 둘째는 중국에서 나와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셋째와 넷째는 재혼을 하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여기서 혼자 키웠는데요. 첫째와 둘째를 키우면서 미처 배우지 못했던 것들을 셋째와 넷째를 키우면서 알아가는 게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육아 정말 힘드시죠? 그리고 아이 태어나면은 젖 먹이고 나서 모유를 끊게 되고, 어, 분유를 끊게 되면은 어린이집에 보내고 그리고 다시 유치원에 보내고 하는 과정에서 겪게 되는 어려움이 많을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베이비시터라고 하죠. 그러니까 아이 돌봄 선생님을 구하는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 대부분의 탈북 여성분들은 아이를 맡기는 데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 그랬고요. 이게 아이를 자신의 몸에서 떼어내는 것 자체가 어려운 게 모성애에 대한 그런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모르는 사람에게 맡긴다는 건 큰 어려움이 따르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두 아이를 여기에서 다시 육아를 하면서 셋째와 넷째를 맡길 수밖에 없었는데요. 결국 지금은 잘 키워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뭐가 중요하냐? 엄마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누군가를 믿어야 되는 용기이죠. 근데 그 용기를 낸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저는 어떻게 해결했냐면요. 일단 첫 번째는 저는 친정과 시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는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사람이 오직 저밖에 없었단 얘기예요. 저와 남편밖에 없었단 얘기죠. 그러다 보니 정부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 과정에서 아이 돌봄 선생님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저 역시 믿지 못했고 맡기고 쉽지 않았어요. 그런데 맡기지 않으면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처음 아이를 맡겨봤습니다. 그때는 정말 큰 용기가 필요했죠. 뭐 탈북을 하는 용기만큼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게 버금가는 용기를 내고 제 아이를 맡긴 겁니다. 그리고 또 뉴스도 들어보면은 돌보미 선생님이 어떻게 했다, 정말 무서운 뉴스들도 많잖아요. 그렇지만 저는 맡겼죠. 한 달간은 힘들었습니다. 엄마하고 떨어지는 게 힘들었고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난 이후부터는 아이가 선생님을 저보다 더 좋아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어린이집과 그 선생님의 교육이 갭이 없었습니다. 뭐 언어 차이도 있고 교육면적인 차이도 있었겠지만 그런 부분이 아이한테 마음이 들었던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선생님이 자주 보게 되면서 친근감을 가지니까 이제는 주 양육자의 범주에 들어온다는 걸 아이가 스스로 알 때까지 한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이제는 엄마가 자연스럽게 일을 나가면 돌보미 선생님이 온다는 걸 알았고, 돌보미 선생님들은 훨씬 모든 육아에 있어서 베테랑이십니다. 뭐 교육보호사 그런 자격증들도 굉장히 많이 보유하신 분들이고요. 보통 유치원 선생님 하셨던 분들, 어린이집 선생님들 하셨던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아이의 눈높이에 맞게 교육을 해주신다는 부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셋째를 그렇게 키우고 나니까 넷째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맡겼던 것 같고, 저는 저를 돌봐줬던 모든 돌보미 선생님들은 정말 감동할 만큼 잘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그런 육아 돌봄 시스템이 훌륭하다는 걸 그때 알았고요. 그리고 지금도 만약에 제가 다섯째를 낳을 일은 없지만 만약에 낳는다면 또 돌보미 선생님한테 맡겨서 키우고 싶은 용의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내용을 탈북민 여성들에게 전달해 줍니다. 음, 너희가 여기 성공하고 싶으면 아이에 대한 육아를 네가 짊어지지 말고 사회와 함께 나누는 게 필요하다. 그런데 그 사회와 함께 나누는 첫 번째 단계는 서로 믿고 그들에게 나 아이를 맡길 수 있다는 용기를 내는 것뿐이다. 그런데 주변에 있는 탈북자들 말해도 아직도 잘 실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통해서 만약에 육아 고민에 대해서 하고 있는 탈북 여성분들이 계시다면 보시고 단호하게 용기를 내보십시오. 그러면은 이 사회에서 아이를 지금보다는 훨씬 더 잘 키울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탈북민들의 기초생활 수급자로 살고 있는 현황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좀 탈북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다른 거 보시면 이렇습니다. 수급비도 받고 뭔가 정착지원금도 받고 굉장히 이런 혜택들을 많이 받는데, 이거는 일반 국민에 비해서 오히려 역차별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탈북자분들 보시면은 여기에 대해서 반감 가지시면 안 됩니다. 솔직히 제가 보기에도 탈북자분들보다 어려우신 남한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 일하기 싫어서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솔직히 여러 가지 상황으로 어렵게 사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는 그런 분들 보면서 이분들이 가질 수 있는 불만, 그런 것들이 충분히 있다고 이해를 해요. 근데 저도 초기에는 이런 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었습니다. 아니, 자기 돈 주는 것도 아니고 국가가 나를 돈을 주고 내가 수급비 대상이 돼서 타먹고 있는데 네가 말할 게 뭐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십 년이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 내가 수급자에서 스스로 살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하고 노력하는 사람과 수급비라도 계속 타면서 내 삶을 이어가겠다고 하는 사람의 결과는 굉장히 달랐습니다. 저는 결혼식을 하는 것보다 먼저 혼인등기를 한 사람입니다. 혼인신고를 한 사람이죠. 그러면은 이걸 왜 얘기하느냐, 탈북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혼인신고를 안 합니다. 그래서 양쪽 다 수급자로 있으면서 아이를 키우는 그런 집안들이 많, 많고요. 실제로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불법이라기보다는 편법에 속하는 것이죠. 근데 저는 그거 하기 싫었습니다. 왜? 이 사회에 스스로가 셀 수 있으면, 저는 늘 그 얘기했거든요. 세금을 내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 사회에 받은 만큼 갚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떻게 해서나 수급비를 타먹어야지, 어떤 방법이라든지 타먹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시고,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 그 정신과 진료까지 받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수급비를 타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제가 국회에 있으면 보게 되면서 아, 이거는 아니다. 이것까지는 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몸이 아파서 일을 못하는 거면은 받으셔도 됩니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사회적 배려 대상자니까요. 하지만 오륙이 성성하고 내가 나가서 일을 할 수 있다면 나가서 일을 하십시오. 그게 더 바람직하고요. 한 가지 정부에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수급자 있잖아요. 수급비를 받는 것과 나가서 직장 일을 하는 거를 비교했을 때 나가서 직장 일을 하는 사람이 더 손해나는 구조가 있어요. 이거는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탈북자들의 정착을 돕고 싶다면 일하는 사람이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수급비를 받는 사람들이 스스로 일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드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아가서는 제도적인 차원에서는 그런 방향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것보다 먼저 탈북자 스스로의 인식을 깨고 세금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세금을 내고 싶은 사람이 된다. 그런데 저 이런 사람들 꽤 많아요. 남북 하나재단의 정착 사례, 성공 사례 발표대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에 와서 수급비부터 그만두신 분들은 지금 다 성공하셨습니다. 근데 십 년, 이십 년이 되도록 수급비 타시는 분들 지금도 금연 그 꼴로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 이야기를 듣고 스스로의 삶을 개척하기 위해 지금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이야기는 어, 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남한에 있으신 분들한테 미안한 부분도 있어요. 뭘 얘기하자는 거냐면은요, 교육 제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교육 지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저도 이 제도 안에서 지금 현재 삶을 이룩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자마자 사 년 동안 일반 일을 했어요. 일반 일을 하다가 대학에 간 케이스인데요. 왜 대학에 갔을까요? 네, 그렇죠. 일반 일을 해서 제가 몇 년을 일해도 받을 수 없는 월급의 연봉을 대학을 졸업하는 즉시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차이가 있거든요. 고졸, 대졸자에 대한 차이. 지금은 굉장히 그런 게 희석이 돼서 그런 차이 없이 하는 데도 많지만 제가 봤을 때만 해도 그런 게 확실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고졸인 상태로 일을 하게 된다면 구십오만 원 받던 일을 전문대라도 졸업하면은 백사십만 원으로 뛰어오르는 이런 월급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대학에 간 케이스인데요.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게 됐죠. 근데 대학에 가서 뭘 배우냐, 그리고 수급자가 돼서 대학, 대학생이 돼서 이렇게 살아서 네가 얻을 게 무엇이냐 말씀하시는 분들 제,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저는 전기요금도 내기 어려울 정도로 어려운 생활을 하면서 대학을 마쳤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생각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기술이나 어떤 남들이 다 봐도 아, 저거는 정말 잘하는 사람이다 라는 능력이 없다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믿었고요. 그래서 저도 공부를 했고 남편도 공부를 했고 이렇게 십 년을 마치고 나서 지금의 삶을 영위할 수 있었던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정부의 지원, 그리고 받았던 수급비, 이거를 다 갚는 게 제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저 지금 어떻게 했을까요? 네, 다 갚았습니다. 금액적으로 환산해도 모두 갚은 상태이고요. 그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십 년이라는 기간을 공부에 매진했다는 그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탈북자분들 오시면은 지금은 교육제도가 저희 때보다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저희 때는 한국에 와서 오 년에 대학을 갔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만약에 내가 고등학교 졸업장을 받지 못했다, 그럴 경우는 그거를 검정고시라는 그거를 통해서 검정고시를 받는 시점부터 십 년 여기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제 그게 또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정부의 정책 방향은 공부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최대한 기회를 주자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립대는 백 퍼센트 국가가 지원해주지만 사립대는 오십 대 오십으로 지원해줍니다. 이건 뭘 의미하느냐? 국립대가 오십 퍼센트의 장학금을 주고요. 그리고 국가가 오십 퍼센트의 장학금을 줘서 백 퍼센트를 맞춰서 공부를 시키는 것이죠. 이 부분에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남한분들한테 미안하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제가 졸업한 외대는 전국에서 모든 학교에서 상위권에 휩쓴 친구들이 오는 곳이 외대였습니다. 그만큼 수능을 봤던 친구들한테는 외대는 가기 어려운 곳이라는 거죠. 근데 거기에 탈북민들은 특별 제도를 통해서 들어가는 경향이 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는 남한 친구들의 그 기회를 뺏는 게 아닙니다. 대학교들에서 특별 전형, 그러니까 남한 친구들 전형은 그대로 운영하고요. 그 외에 특별 전형으로 정원 내 인원으로 탈북자에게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학교에 같은 경우는 통일에 관심이 있다거나 북한에 관심이 있는 학교들을 이런 식으로 정원에 탈북민들의 기회를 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도 그렇게 졸업을 했고요. 물론 공부를 하잖아요. 저 성적을 말씀드릴 수 없을 정도로 낮습니다. 그렇게 졸업을 하거든요. 그게 저희가 맞는 겁니다. 뭐 상대평가도 있고 절대평가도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졸업하는 이유, 저는 대학에서 뭘 배운지 아세요? 네, 다 이 얘기 들으면 좀 놀라시는데 영어 잘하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외대 나왔는데 영어 못하거든요. 그런데 교수님이 저한테 딱 말씀해 주신 게 있으셨어요. 은주는 여기 남한 친구들과 비교했을 때 공부는 못하겠지만 탈북 과정을 거쳐서 대한민국에 오는 과정에서 이 남한 친구들이 겪지 못했던 그런 일을 겪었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영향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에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까지 줘서 만약에 남쪽 친구들하고 협업이 된다면 이거는 정말 큰 시너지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학교에서 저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뭘 배웠냐면요.
사실 제 생각이 늘 옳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대학에 가서 저는 제가 틀릴 수 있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진리를 같은 눈으로 보지 않죠. 이제는 아주 여러 가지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한 가지 사실을 한 가지로 보지 않습니다. 다방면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각을 키우는 게 대학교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대학교에 가서 뭐 배우냐, 그리고 거기에서 뭘 얻느냐, 이런 거에 따지지 마시고 거기에 한번 가보십시오. 지식의 전당인 대학교에서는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시각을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며, 또 수많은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현실의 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적극 가기를 추천하면서 어, 제 영상을 오늘 마칠까 합니다. 혹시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또 탈북자에 대해서 너무 까지 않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그분은 정착 못하신 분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깔 시간에 내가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받은 세금을 갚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탈북자가 저는 꼭 성공할 줄 믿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영상 외에 좀 더 궁금하신 거, 그리고 탈북자인데 나는 이렇게 살고 있는데 어려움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잘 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세금을 바-, 갚는 누나 언니로서 여러분에게 조언을 해주는 다음 영상을 만들기도 하겠습니다. 좋지 않았다면은 뭐 이 영상으로 끝나겠. 근데 이런 부분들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봤을 때 탈북자들 나름대로 치열하게 노력하고 있다는 걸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자성의 목소리를 가지고 탈북자 사회의 성장을 기대하는 이런 모든 탈북자들이 있다는 걸 또 아시는 계기가 이 영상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이것보다 조금 더, 조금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